유스턴역에 도착했습니다.
기차역입니다.
유스턴역에서 버밍엄으로 갑니다.
버밍엄 열한 시 삼십 분에 도착하는 거야? 아홉 시 이십 분에.
And then the next train is at nine twenty, so
티켓팅.
um, remember it's open.
울버햄튼 경기장을 가기 위해서 버밍엄
You can come back anytime.
Okay.
Just flexible.
가는.
Come back today or another day or a random day.
I understood. <laughs> Yeah, okay. Okay.
Whatever's best for you.
어, 기차를 타는데요. 이 자리 없으면 안 되는데?
어, 좌석은 없습니다. 입석으로.
어, 여기 있다.
어, 다행히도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 젊은 친구들 같은데 맥주 한 병씩 들고, 어, 마시면서 굉장히 대화를 즐겁게 하네요. 카메라를 직접 들이대지는 못했지만, 예. 지금 버밍엄으로 가고 있습니다.
창밖 풍경은 뭐 그렇습니다. 지금 남쪽 런던에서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런던에서 아홉 시 이십 분 기차, 버밍엄으로 가는 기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소요 시간은 약 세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아, 어, 오늘은 토트넘과 울버햄튼 축구 경기 관람하러 가고 있습니다. 영국 황희찬이가 오늘 경기를 하게 됐죠. 아, 예. 아, 유스턴역에서 두 시간 삼십 분. 네. 무슨 소린가요, 이거? 여기가 영국의 런던 다음으로 큰 도시라고 합니다. 어, 버밍엄에 도착했습니다. 아, 영국의 런던에 이어서 제이의 도시 버밍엄. 네. 아, 유스턴역에서 두 시간 삼십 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오늘 날씨는 좀 흐리네요. 네, 오늘 날씨는 흐리고 어, 쌀쌀하네요. 아, 여기서 우리가 가야 할 곳을 찾아야 되겠죠. 어, 날씨가 쌀쌀합니다.
어. 아, 여기는 헷갈립니다. 어, 빨간불에도 막 건너고.
런던 시내에서도 적색등에 막 건너가는데 네, 이것도 마찬가지네요.
음식 먹을 것을. 내가 아는 거는 스타벅스뿐이 없네요. 어, 여기 뭐 좀 간단하게 있을 것 같다, 여기. 라이스가 들어간다. 라이스 익스프레스.
오늘 안 열었어요.
아, 그렇구나. 어, 구급차네요. 앰뷸런스. 앰뷸런스 소리가 요란하네요. 아가맘마.
어, 어, 여기 일, 일식이다. 오, 좋다, 좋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를 찍었습니다. 아,
일식 요리를 기반으로 하는 영국 레스토랑입니다.
자, 들어갑니다. 어우, 날씨가 훈훈해서 좋다 했다. 어, 식당이 꽤 큽니다.
지역 이름이니까.
네. 잘못 시켰습니다. 아, 뜨뜨끈뜨끈한 국물이 있는 우동인 줄 알았더니, 아, Wolverhampton 네, 도착했습니다. 아, 이곳에서 몰리뉴 스타디움으로 갑니다. 오늘 황희찬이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몰라도 가겠습니다. 몰리뉴 스타디움에 도착했습니다. 어, 런던에서 네 시간? 어쩌다 도보, 런던에서 한 네 시간 거쳐서 왔습니다. 아, 드디어 경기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드디어.
twenty-seven, Mateus. And number twenty-nine, Diego Costa.
조용히 응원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경기가, 자, 여기서 손흥민이가 공을 골인을 해도 소리를 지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받았잖아, 지금 맞아.
아, 손흥민이가 지금 받았습니다.
모르지. 괜찮아, 내가 이거 안전빵으로 이거 있잖아. 일부러 한 거야, 이거. 오, 오, 다행이다. <laughs> I don't know.
손흥민이가 골을 넣어도 소리를 지를 수가 없습니다.
How, how long do I stay here? ten days.
You're good.
Thank you.
오, 속도가 장난 아니야. 이십삼 번이 누구지?
Yes, man. Yes, man. Yes, man. Thanks, bro. Come on, man.
옆에 양옆, 양옆에 광팬들 두 명.
Wow. Good ball. Good ball. Come on, Wanderers. Come on, Wanderers. Come on, boys.
울버햄튼 아주 열렬한 광팬 같습니다.
Eyeline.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Wow. Come on, boys.
오,
Oh.
오!
Wow. Man, yes, man. Come on. Wow. Oh, dude. Me know, man. Me know, me know.
아, 옆에 있는 사람이 완전 광팬인데 같이 한번 뛰어봤습니다.
Come on, sir. Good ball. Good ball. Yes. Yeah. Yay. Good ball. Come on, man. Wow. Oh. Man. Come on, lads.
오,
Good ball. Come on. Come on, boys. Come Come on, Wanderers! Come on, Wanderers! Come on, Wanderers! Oh! Good ball. Oh! Wow!
Second door.
He can't see you, man!
Nick, I'm going down for a beer and a beer.
Dude, dude, I do, man. Taking any part in this game anymore?
I can.
A little bit? No, I'm just saying.
I cannot.
자, 손흥민의 얼굴 보자고 여기서 삼십 분 넘게 기다렸지만 결국 포기하고 갑니다.
아, 손흥민이도 못 보고 Tottenham 지고 황희찬이도 못 보고. 아, 그런데 손흥민이가 나오네요. 아, 사인해주러. 예, 극적으로 우리 손주 사인 받고 있습니다.
Yeah, yeah, he's holding the baby.
받았어? On the floor.
어?
손이 최고!
아, 손흥민이 사인 받고 나가는데 또 이번에는 황희찬이를 만났습니다.
삼대요.
아, 진짜요?
예, 예, 예. 우리 황희찬 선수 오늘 경기 보고 싶었는데 아, 좀 아쉽네요.
머플러에도 하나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아, 우리 손주 목적 달성했습니다. 예, 손흥민이 사인, 황희찬이 사인 모두 받았습니다.
네. 치즈 여행으로
꽤 즐거워하고 있네요.
그래서 우리 손자하고 예, 예. 아유,
저희 셋이
아, 네.